오늘은 포르투갈 와서 처음으로 여행을 갑니다. 아침 간단하게 준비해서 기차를 세 시간 정도 타면 포르투에 도착합니다. 숙소가 느조시예요. 간단하게 짐 풀고 바로 투어 시작했습니다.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성당이 있어서 먼저 가줬습니다. 조용하고 무난했어요. 그리고 조앤 롤링이 해리포터 시리즈의 영감을 받아서 유명해졌다는 렐루 서점에 왔습니다. 예약하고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저는 책을 한 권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등급으로 예약을 했기 때문에 어린 왕자를 한 권 골랐습니다. 와인샵도 들려서 오늘 먹을 와인이랑 미니 포트 와인 세트도 샀어요. 그냥 길거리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빅토리아 전망대는 전망대 치고는 높지 않은데 view는 한 번에 다 보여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도루강을 지나는 루이스 다리도 걸었는데 너무 예뻤어요. 다리 위에서 스냅샷 찍는 한국인들도 정말 많더라고요. 일몰 보려고 보루 정원에 돗자리 펴고 앉아 있었습니다. 여기도 분위기가 너무 좋았어요. 저녁 만들어 먹을 거 재료도 사주고요. 오늘 저녁은 고기와 비빔면 그리고 불닭입니다. 이 차로는 아까 사온 와인이랑 주전부리 먹어줬습니다. 오늘 하루 정말 행복했다. 다음 편도 만관부.